이제는 좀 내야 하지 않니? 성인이 돼도 매번 얻어먹는 자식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일부 그 애는 여전히 손님이다. 엄마 이번에도 내가 살게요. 그 말 한번 듣기 어려운 자식. 벌써 30이 넘었고 취업도 해서 제법 돈도 버는데 만나면 항상 내가 밥 사고 내가 커피 사고 내가 챙긴다. 처음엔 당연했습니다. 학생 땐 돈이 없었으니까. 군대 다녀와도 취직 전까지는 부모가 챙겨줘야지 싶었죠. 그런데 어느새 시간이 흘러 직장도 다니고 친구들이랑은 여행도 다니고 좋다는 카페에서 인증샷은 매번 올리는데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성인이 됐는데도 여전히 얻어먹기만 하는 자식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해요. 2부 그 아이의 지갑은 왜 나를 향해선 안 열릴까? 한 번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너는 친구들이랑은 돈 잘 쓰더라. 그 아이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엄마 아빠는 가족이잖아. 친구랑은 다르지. 그래요, 가족은 다르죠. 하지만 그 다름의 해석이 너무 일방적이지 않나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계산 안 해도 되는 사람. 그 아이에게 가족은 계산 안 해도 되는 사람. 받기만 해도 되는 존재로 굳어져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땐 서로 돌아가며 계산하고, 소개팅 자리에서는 식사도 사고, 동료들에겐 생일 선물도 챙기면서 왜 가족에게는 아무것도 안 할까요? 부모니까 해주는 거 당연하지. 이 말 속에는 고마움이 없습니다. 책임도 없고 미안함도 없습니다. 단지 편리한 기대만 있을 뿐입니다. 고마움이 사라지면 사랑도 흐려집니다. 가족은 무조건 받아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존중하고 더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무조건 주는 관계. 그건 결국 서운함이 쌓이고 당연함이 자랍니다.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아이는 사랑을 소모품처럼 다루게 됩니다. 주면 받을 뿐 그 안에 애틋함도 반성도 책임도 없습니다. 가족 안의 돌봄의 구도에서 벗어나야 할 때 그 아이는 아직도 부모를 돌봄이 존재로 만 인식하고 있습니다. 어릴 땐 부모가 모든 걸 책임져 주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 가족은 서로 책임을 나누는 존재로 바뀌어야 합니다. 가족은 계산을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계산서를 들여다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아이는 아직도 자신이 주체가 되어야 할 타이밍을 놓치고 늘 기대는 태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바로 멈추지 않으면 더 커지는 문제. 오늘은 밥값 한 번, 커피값 한 번이지만 이런 태도는 생활 전반으로 번져갑니다.
부모의 시간도 당연히 써도 되는 것처럼 여기고, 부모의 감정도 배려하지 않고 부모의 삶도 언제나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이게 경제교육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관계의 균형 문제입니다. 사랑의 경계가 무너진 결과입니다. 부모도 존중받아야 할 개인입니다. 부모는 기계가 아닙니다. 밥 해주고 돈 주는 자동 판매기가 아닙니다. 가족이니까 괜찮지라는 말이 당신을 당연하게 만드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기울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식이 부모를 개인으로 존중하지 않으면 그 사랑은 언젠가 책임 없는 편리함으로 변질됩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무임승차하지 않도록 지금은 작아 보여도 이 태도는 관계의 태도를 결정짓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 주기만 하고 받지 못하는 관계를 계속 방치하면 당신은 언젠가 지쳐서 무너지고 아이도 결국 자신밖에 모르는 어른아이가 됩니다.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은 책임이고 나눔이며 존중이라는 것이다. 가족 안에서 경계 세우기. 내가 다 해줘서 오히려 망치는 자식 교육. 사랑과 습관 무엇을 물려주고 있는가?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성인이 됐는데도 여전히 얻어먹기만 하는 자식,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해요. 3부 내가 만든 괴물일지도 모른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 아이를 이렇게 만든 게 바로 나는 아닐까? 너무 많은 걸 대신 해줬던 시간들. 어릴 때부터 그 아이가 힘들까봐, 다치지 않을까봐, 혹시라도 상처받을까봐 무조건 도와주고 대신 해주고 미리 깔아줬습니다. 숙제 안 해오면 몰래 내가 대신 해줬고, 아르바이트 하겠다는 말엔 공부나 해라며 막았고, 친구랑 다퉜을 때도 이유 안 듣고 내 아이 편부터 들었습니다. 그게 사랑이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습관화된 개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해주는 게 편했어요. 그래서 더 해줬죠. 정말 그 아이를 위해서였을까요? 어쩌면 아이의 징징거림을 듣는 게 싫어서, 힘들다 말하는 얼굴을 보는 게 괴로워서, 차라리 내가 해주는 게 편해서 계속 도와줬던 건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 그 아이는 고마워하는 법도 자립하는 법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어느새 부탁이 요구로 바뀌었다. 처음엔 엄마 이건 좀 도와줄래? 이렇게 조심스러운 말이었는데 요즘은 어떻죠? 엄마 이건 당연히 해줘야지. 아빠 나 이번에 이것 좀 해줘. 요구하고 명령하고 불만까지 내세웁니다. 부탁은 고마움이 전제되는 말이지만 요구는 당연함을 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내가 그 아이에게 거절하지 않았던 수많은 순간들이었습니다.
내 사랑이 그 아이를 의존의 늪에 빠뜨렸다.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게 많다는 건 축복입니다. 하지만 계속 해주기만 하면 아이는 의존하는 데 익숙해지고 스스로 해내는 경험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결국 몸은 어른이지만 내면은 받는 것만 아는 아이로 남게 됩니다. 나는 다 줬는데 왜 이럴까라는 외로움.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머리를 스칩니다. 나는 다 해줬는데 왜 고맙다는 말도 없지? 왜 이 아이는 나를 이렇게 편하게만 보지? 그때 느끼는 건 분노가 아니라 외로움입니다. 그 아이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소통 없는 일방통행이었음을 깨달을 때 가슴이 너무나 허전해집니다. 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내가 만든 관계의 모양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사랑이란 주는 것만이 아니라 성장할 기회를 건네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그 아이가 스스로 밥값을 내보고 부모 생신 선물도 고민해보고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돌아볼 수 있도록 작은 변화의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다짐합니다. 이제부터는 사랑과 습관을 구분하려 합니다. 사랑이니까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랑하니까 이제는 멈추고 내가 할 수 있게 지켜봐 줄게. 이 다짐은 그 아이를 버리겠다는 말이 아니라 그 아이를 제대로 된 어른으로 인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사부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내가 성인이 된 이후에도 내가 한 번도 밥을 산 적이 없다는 건 난 솔직히 섭섭하고 상처받았어. 말은 해야 합니다. 자식이라고 다 눈치채지 못해요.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바뀌지 않아요. 이야기하세요. 그 애를 사랑하기에 더는 무조건 받아주는 관계로 머무를 수 없다고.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성인이 됐는데도 여전히 얻어먹기만 하는 자식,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해요. 오부 자식이 아니라 성인으로 대하라. 이제는 자식이 아니라 한 사람이 성인으로 그들을 대해야 합니다. 밥값은 번갈아 내고 생일 선물도 서로 주고받고 시간도 비용도 함께 나누는 관계. 그게 바로 건강한 가족입니다. 가족이니까 무조건 주는 관계가 아니라 가족이니까 서로 존중하는 관계여야 하잖아요. 육부 가족 안에도 경계는 필요하다. 그래도 자식인데 내가 더 많이 해주는 게 편하니까. 이런 마음 누구보다 부모가 제일 많이 하는 말입니다. 맞아요. 자식은 소중하니까 내가 조금 더 하는 게 빠르기도 하고 덜 다투고 덜 속상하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지치게 하고 관계를 삐뚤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경계 없는 사랑은 결국 소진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무조건적인 헌신을 반복하다 보면 그 사랑은 점점 일방적인 희생으로 바뀝니다. 처음엔 얘가 바쁘니까 이번엔 내가 챙기자. 아직 어려서 계산은 내가 해야지. 다음엔 하겠지 뭐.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고 그 아이는 여전히 당신을 편한 사람으로만 소비합니다. 그리고 결국 남는 건 쌓여버린 서운함과 고단한 마음뿐입니다. 경계는 거절이 아니라 사랑의 질서입니다. 많은 부모가 이런 걱정을 합니다. 내가 이건 내가 해야 해라고 하면 그 아이가 상처받지 않을까? 혹시 나를 서운하게 여기진 않을까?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아이에게 숙제를 대신 해주는 선생님, 집안일을 다 해주는 배우자, 계속 돈만 주는 친구. 이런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책임의 균형이 무너지면 관계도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도 가르쳐야 할 감정의 울타리. 자식이라고 해서 부모의 마음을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그 아이는 몰라요. 말없이 참기만 하면 그 아이는 오히려 부모는 원래 다 해주는 사람이라고 믿게 됩니다. 그러니 감정을 품위 있게 전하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이번엔 내가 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조금 지쳐. 너도 이 가족의 구성원이잖니, 같이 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 사랑의 단절이 아니라 성숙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가족이라 더 편해야 한다는 착각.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은 편해야지. 가족끼리 뭘 그렇게 따지냐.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가족이니까 오히려 상처가 깊습니다. 가족이라서 기대도 크고 실망도 큽니다. 그래서 가족일수록 더 건강한 경계선이 필요합니다. 내가 할 일과 내가 할 일을 나누고 책임을 공유하고 서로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이렇게 작은 질서가 쌓여야 비로소 그 관계는 오래가고 편안하면서도 존중받는 사랑이 됩니다. 이건 내가 해야 해 낯설지만 필요한 말. 처음엔 힘들 수 있습니다. 그 말을 꺼내면 아이가 나를 미워하지 않을까? 서운해하고 멀어지진 않을까? 하지만 오히려 그 말을 들은 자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감사하게 됩니다. 그 한마디가 자식에게는 성숙의 계단을 오르는 기회입니다. 그 아이도 언젠간 누군가에게 이건 내가 해야 해라고 말하게 될 날이 올 겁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진짜 사랑은 경계를 포함합니다. 진짜 사랑은 주는 것도 있지만 멈추는 것도 포함됩니다. 경계는 관계를 자르기 위한 선이 아닙니다. 관계를 망가지지 않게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이제는 해줄 수 있어도 안 해주는 용기를 가지세요. 이제는 참지 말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당신의 경계가 그 아이를 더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키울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더 존중받는 부모로 남게 해줄 겁니다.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성인이 됐는데도 여전히 얻어먹기만 하는 자식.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해요. 밥값보다 무거운 것 솔직히 말하면요. 밥값 몇만 원 아까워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돈 때문이 아니에요. 그 아이가 밥을 사지 않아서 속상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너무 가벼워 보여서 관계에 대한 태도가 허술해서 속이 상한 겁니다. 그 아이는 계산하지 않고 마음도 계산하지 않는다. 언젠가 한 번 아이가 먼저 밥을 살 줄 알았습니다. 생일 때라도 명절 때라도 아니면 그냥 갑자기라도요. 오늘은 내가 살게요. 그 한마디 듣는 게 뭐 그리 어려울까 싶었죠. 근데 아니더군요. 늘 지갑은 없는 척 카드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핑계, 내가 나중에 라는 말은 영원히 오지 않는 약속. 그 순간 느꼈습니다. 이 아이는 단지 돈을 내지 않는 게 아니라 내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는구나. 이 관계에 대해 아무 책임도 안 지는구나. 밥값은 돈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밥 사는 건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아이가 스스로 이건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나서야 합니다. 왜냐고요? 그게 태도니까요. 그게 존중이니까요. 그게 사람 간의 기본이니까요. 부모라는 이유로 아무 말 없이 얻어먹기만 하는 자식은 사랑받는 사람이라기보다 소비만 하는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랑도 무게를 느낄 줄 알아야 한다. 가벼운 사랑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랑은 결국 책임이 따라올 때 무게를 가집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아무 대가 없이 얻어먹는 게 반복되면 그 사랑은 점점 습관이 되고 권리가 되고 무게 없는 당연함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부모는 더 이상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편한 지갑이자 익숙한 ATM으로 바뀝니다. 자식이 밥을 사는 날 관계가 달라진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딸이 밥을 다 먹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은 내가 살게. 솔직히 금액은 작았습니다. 10,000원이 조금 넘는 국밥 한 그릇. 그런데 그 밥 한 끼가 10년 동안의 서운함을 푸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이 아이가 이제 나를 하나의 인격으로 대하는구나. 부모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존중하기 시작했구나. 그 밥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식사였습니다. 돈은 마음의 무게를 드러내는 수단입니다.
밥값은 단순한 계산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성숙도, 태도, 존중이 담긴 행동입니다. 어른이 되었다면 부모에게 감사를 말로만 하지 말고 한 끼 밥값으로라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작은 돈 앞에서 태도가 보이고 작은 순간 속에서 진심이 드러납니다. 이제는 말하고 싶습니다. 얘야, 엄마 아빠는 너의 지갑이 아니야. 우리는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야. 너의 따뜻한 한 끼, 그걸 증명해 줄 수 있어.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자식이 성인이 되었는데도 한 번도 밥을 사준 적 없어서 서운했던 기억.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날 어떤 밥 한 끼가 마음을 움직였는지도요. 돈이 아니라 태도가 문제였습니다. 진짜 무거운 건 밥값이 아니라 그 아이의 마음이었습니다. 몇만 원짜리 밥값이 뭐 그리 대수냐고요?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부모 자식 간에 밥 한 끼 가지고 뭘 그래? 그깟 몇만 원 속 좁게 왜 그래요? 그런데요, 정말 그 밥값이 아까워서 화가 난 걸까요? 아니에요. 진짜 무거운 건 그 아이가 나를 당연하게 여기는 그 태도입니다. 고마움 없이 받는 마음, 책임 없이 기대는 습관이 더 무겁습니다. 부모는 무한 리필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아이에게 여전히 무한 리필로 존재하고 있지 않나요? 뭐든 주면 받고 언제든 전화하면 도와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낼게라고 말해주는 존재. 처음엔 사랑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사랑은 아이에게 특권이 되었고 당신에겐 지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당연함은 점점 당신의 서운함을 키워갑니다. 밥값은 돈이 아니라 관계의 무게입니다. 그 아이는 친구들과는 더치페이를 하면서 부모 앞에서는 태연하게 손만 내밉니다. 가족이니까. 엄마 아빠는 괜찮잖아. 다음에 내가 살게. 그 순간 당신은 깨닫습니다. 이건 돈이 아니라 그 아이가 나를 대하는 태도, 관계에 대한 인식의 문제라는 걸. 작은 돈 앞에 숨겨진 인격. 밥값은 작지만 그 사람 당신도 존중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이제는 말하세요. 나는 지갑이 아니라 사람이다. 나는 너의 인격 성장에 필요한 울타리이지 무한 리필 기계가 아니다. 그리고 말해주세요. 밥값보다 무거운 건 너의 태도였어. 오늘은 내가 한번 나를 대접해보렴. 그 한 끼가 그 아이에게 처음으로 마음을 꺼내는 훈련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는 당연함이 아니라 존중으로 대우받는 첫 순간이 될 겁니다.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야 사랑이 지켜집니다. 사랑은 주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나누는 겁니다.
얘야, 이제 너도 엄마 아빠 밥 한 끼쯤은 살 수 있잖니? 그 한마디가 불편할지 몰라도 그 한마디 덕에 당신 아이는 이기적인 성인이 아니라 같이 나눌 줄 아는 어른이 되어갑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자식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한 번도 밥을 안 사봤다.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리고 내가 진짜 서운했던 한 끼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날의 마음도 함께 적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